안녕하세요. 홍대유 조교사입니다. 우리 경주마들, 경마장에 있는 우리 경주마들은 사람과 똑같은 운동선수예요. 운동선수다 보니까 이 관리를 굉장히 철저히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때가 되면 예방접종주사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때가 되면 예방접종주사도 다 맞아야 되고, 그리고 이 다른 동물과 달리 이 경주마는 스케일링을 해줘요. 이빨. 우리 사람들 치과에 가면은 그냥 어우 진짜 소름 끼치잖아요. 치과에서 진료받다 보면은 막 스케일링 할 때 뭐 하여튼 이빨 때문에 치과 가면은 굉장히 진짜 쭈삣쭈삣하고 막 싫은데, 어쨌든 이 경주마들도 송곳니를 빼거나 이 스케일링을 할 때 싫거든요.
한 번만 더 할게.
싫어해서 일단 진정제를 좀 맞춥니다.
마취시킨 거야?
지금 이 말이 정문볼트예요. 정문볼트. 정문볼트 오늘 이빨 검사를 하러 왔어요. 이빨 검사하러 와가지고 지금 스케일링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.
여기 안에 있는 것도 나온 거죠.
약간의 이 진정제를 놨기 때문에 말이 이제 까불 수가 없어요.
음.
이런 상태에서
입안에 있는 노폐물을 갖다가 닦아냈네요.
이빨을 가는 거예요. 이 말은 이빨로 이 저작 운동을 해가지고 사료를 씹어 먹는 건데, 이 위에 윗니빨 아랫니빨들이 뭐랄까 뾰족뾰족 이렇게 돋아나면은 이 사료들을 갖다가 이 저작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사료를 잘 못 먹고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평평하게 이빨을 평평하게 윗니빨 아랫니빨을 저작 운동이 잘 되게끔 평평하게 이렇게 갈아주는 거예요.
진정 주사 났는데 이렇게 까고?
그래가지고 이 말들이 사료를 먹을 때 건강하게 잘 먹으라고. 진짜 이빨이 굉장히 중요해요. 말한테는, 경주마한테는. 그래서 수시로 이렇게 이빨은 점검을 해봐야 되거든요. 뭐 자갈바디가 안 좋다 그럴 때도 점검해야 되고, 또 살을 잘 안 먹는다 이럴 때도 점검해야 되고. 그래서 오늘은 이 정문볼트, 이놈 지금 진정제를 하고 틀을 채워놔가지고 지금 그냥 꼼짝 못하는데, 정문볼트야 고생스럽다도 참아라, 참어.
이렇게 날카롭잖아요.
어디?
뭐 바깥에야.
아, 저 바깥 다 날카로운 것들?
예, 예. 그리고
아, 잠깐만. 저쪽, 어금니라 그래야 되나, 이거? 송곳니?
아니 그냥 전구치 앞에는 전구치고 뒤에는 이제 어금니죠.
그냥 이빨 전체적으로, 어, 바깥쪽으로 그냥 쪽쪽.
바깥쪽에. 윗니빨은 저 바깥쪽이 날카롭고요.
그러니까.
그리고 밑에 이빨은 이게 부정교합이라서 그런데 안쪽이 내측이 이렇게 날카롭고요.
이걸 갈아주는 거 아니야?
예, 예.
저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들을 다 갈아줄 거거든요. 지금 이 수의사가 김영훈 수의사예요. 김영훈 수의사. 우리 육조 말들을 다 이 관리 치료해주는 주치의거든요. 우리 육조 말도 주치의예요. 진짜 우리 어른들도 치과에 가면 저 소리, 어우, 진짜 소름 끼치잖아요. 제가 지금 이 정문볼트 이거 이빨을 갈아주는데 스케일링 해주는데 저 소리에 제가 지금 소름이 끼치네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이렇게 경주마는 이렇게 모든 부분에 디테일하게 철저하게 이 관리한다는 것을 아시라고 제가 이렇게 이빨 가는 장면을 촬영한 거거든요. 누차 얘기지만 진짜 경주마는 운동선수로서 굉장히 섬세하게 모든 것을 그냥 점검해야 돼요. 아차 잘못하면은 그냥 경주마로서 그냥 못 쓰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. 아마 이 사람 말고 동물 중에서 이빨을 이렇게 정기적으로 스케일링 해주는 것은 경주마밖에 없을 거예요. 경주마밖에. 위에 이빨 두 군데, 아랫 이빨 두 군데를 다 이렇게 평평하게 해준 거 보니까 끝났나 보네요.
아까 이게 전하고 후 보면 위에하고 밑에 날카로운 거 없어졌잖아요.
다 긁어졌네.
네, 예, 이렇게.
날카로운 게 다 갈아졌네.
예.
다 한 거야?
네, 이게 날카로우면은 제갈로 저희가 조정할 때 힘들죠. 예.
제갈도 그러고 살을 씹어 먹을 때가.
예, 그렇죠. 그 옆에 계속 끼고 엄청 잘하면 사료가 이제 볼이 되거든요. 이렇게 하다가 그 옆에 끼거든요.
그러니까 잘
잠깐만 한 번만 해보자.
스케일링 다 하고서 이제 물로 다 입을 헹겨주는 거예요. 우리도 스케일링 하고 나면은 입에 물 넣어가지고 오물오물해서 뱉으잖아요. 지금 그렇게 해주는 거거든요.
지금 스케일링이네.
아유, 다 끝났네요.
사람에는 스케일링.
고생했다, 정문볼트.
이 보통 말을 이렇게 이빨 지금 갈아주는 거 아니야?
네네.
이거 몇 개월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?
나이마다 다른데 보통 2세는 한 3에서 6개월마다 갈아주면 좋고요. 그리고 2세에서 3세 넘어갈 때 또 사람처럼 유치가 빠지거든요. 그래서 한 3에서 6개월마다 체크하면서 관찰하는 게 좋고 3세 이후부터는 한 6개월에서 1년씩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렇게 기간에 따라서 안 갈아줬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?
우선은 식욕 부진을 일으킬 수 있고요. 안 가려졌을 때. 그리고 왜냐면은 이제 2세, 3세 넘어갈 때 유치가 이렇게 빠지는데 빠지지 않으면 씹을 때 아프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재갈로 말을 이렇게 이제 재갈을 통해서 이제 말을 이렇게 운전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기승하잖아요. 그러면 그게 할 때 재갈바지라고 하잖아요. 재갈바지가 예,
자갈하고 저기 송곳니 이런 데 나온 데하고 부딪히면은 입이 아파가지고.
예, 아프니까 예, 말을 조종하는데 좀 힘들죠.
아, 그래서 경주마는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갈아주고 이빨 검사를 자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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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거는 그냥 정기적으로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중간중간 기승자하고 대화하는 것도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
검사 넘어가.